저한테서.
톱 샀죠 저희.
정리 감사요. 정리 감사. 오케이, 오세요.
네, 일단 가요. 일단 가요.
네, 일단
오케이, 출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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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저 총소리 나면 그냥 총소리 난 대로 달릴게요.
예?
저 마체테 들고 있어요.
방태맨.
총소리 나면은 칼로 목 치러 갈게요.
오케이. 지금부터 우리가 몽타뉴다.
우리 언제부터 이렇게 절박해진 거예요?
여기로 온 순간부터요. 복장도 다 맞출까요 그냥? 어차피 파티 모드로. 앞에 사람! 앞에 사람!
사람.
저기 좌측방 사람. 누웠어. 쏜다.
좌측? 좌측?
돌아가, 뒤로 돌아가.
숲으로.
뛰어.
숲으로.
정님 감사. 정님은 쭉쭉 가요.
돌아.
그냥 잡을래? 그냥 잡아도 되겠네.
누구예요? 아, 얘예요?
싸우지 마, 그냥 가, 그냥 가.
가방?
가라고, 그냥 가라고.
총인 사람 없어요?
그냥 가라고, 가라고.
정님, 달려요, 달려.
가라고.
정님 총 쐈다.
뭐야?
정님이 총 쏘셨어요, 정님.
나이스.
야, 털어.
M4다, M4.
엠보 풀템 개꿀.
야, 다 먹어.
님들 저 좀 살려줘요. 아니, 님들.
이거 먹어, AK도 먹어.
님들.
이게 아니고.
오, 사람 있어.
오, 총소리 혹시?
아이씨, 죽었다.
아, 저 SKS 그런 거 같은데?
경찰서 맞은편 그 빨간 집에 들어갔다가 죽었거든요. 그 바로 앞에 있어요.
네.
아, 저는 혹시나 해서 팀이에요? 이러고 물어봤는데.
이거 앞에서 이거 받으세요. 바닥에 아마 보일 거예요, 해체.
네.
보이세요?
네, 그냥 쏘셔도 됐어요.
오케이.
저희는 밑으로 내려갔었거든요.
It's my friend.
아까 혼자 가셨으니까.
트롤님이랑 같이 밑으로 간다 했었어요.
It's Richard.
11시 되면 끌게.
Have a good time.
해체잇이 좋은 게 얘가 그 집 지을 수도 있고.
Ah, don't kill my friend.
그것도 내가 부수는 거.
You bad man, bad.
일단 트롤님 저희 우측 봐야 돼요.
네. 네, 좌측에서도 총소리 났어요.
좋됐다.
제가 뛰고 있는 방향.
근데 파인드미님 안에 발소리 안 들려요?
안 들려요.
제가 뛰고 있는 방향 언덕에 있어요. 빨간색.
이거 코드랑 있네요, 이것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한 명 발견, 한 명 발견, 한 명. 쏜다, 쏜다, 쏜다.
아, 대기.
저도 발견.
좋아, 좋아, 쏴.
나이스.
사망, 사망, 사망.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제가 쪼고 있었어요, 제가.
안 죽었어요. 기고 있어요, 얘 지금.
문 닫히는 거 봤어요? 문 닫히는 거. 2층 오른쪽 두 번째 창문.
봤어, 봤어,
확인. 네.
이거 나야, 나예요.
오케이.
반대쪽에 있거든요, 그냥 입구 쪽에.
반대쪽에 혹시 그 2층 볼 수 나왔다.
네.
나왔다, 나왔다.
집 밖으로?
아니요, 아니요. 집 앞에.
아니요, 집 밖, 집 아니. 문 앞엔 제가 있어요.
저 2층 보고 있어요, 2층.
제가 있는 방향에서 2층 오른쪽 두 번째, 세 번째 사이에 문 지금 열렸다 닫혔다 하고 돌아다니고 있어요.
근데 쟤 버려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시체 빨리 파밍하고 빠지죠.
네,
야, 파밍 다 하면 얘기해요. 그때 저 빠질게요, 그럼.
밀몽님이 저거만 막아주시고. 한번.
아, 보인다, 잠깐만.
어, 뭐야. 나 맞았어. 나 맞았어. 나 죽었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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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죽이지 마.
나 죽었어.
일단 빼, 일단 빼.
아, 받았다.
아, 너무 바보 같았다.
다운.
다운.
잡았어?
나 잡았어, 잡았어.
Nice, nice.
나 죽었어.
저 근데 못 먹잖아요.
그쵸. 보여요?
경찰서, 경찰서.
로카님 마실 거 더 드려요?
싸운다, 싸운다. 두 명, 두 명, 두 명.
응.
어, 경찰서 옥상, 경찰서 옥상, 경찰서 옥상.
저기 떨궜어요.
괜찮아요.
제가 근데 딴 거 쏘고 있었어요.
경찰서 1층 들어가요.
사람 쏘지 마세요. 로카님 사람인데 쏘지 마세요, 절대.
문 잠겼어, 경찰서.
아, lockpick, lockpick.
Lockpick, lockpick.
아, lockpick이에요?
Lockpick이에요.
아씨. 어디 쏘고 있었지? 저쪽에 쏘고 있어.
이거 문 쏘면 돼. 문총으로 쏘면 풀려.
열렸다.
됐어, 됐어, 됐어. 열렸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진입, 진입, 진입.
옥상 바로 밑에 층.
아, 여기 옥상 계단에 누워있어요, 지금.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
나 이 새끼한테 총만 빼갈게. 총이 없어, 이 새끼. 이 새끼 총 없어.
여기, 여기.
오. 아! 아, 한 명 있어, 한 명 있어.
아, 저 정님 쏜 거 같은데, 제가?
예. <laughs>
헐.
맞추고 있어, 맞추고 있어, 맞추고 있어. 나 싸우고 있어, 싸우고 있어, 싸우고 있어, 싸우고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주먹 싸움, 주먹 싸움, 지금 주먹 싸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총알 없이 병신아, 총알 없이 병신아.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Nice, nice.
Nice, nice.
와.
아, 바로 뛰어갈게요. 아씨.
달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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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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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닫았어요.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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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들어온다. 나와, 나와, 나와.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Nice, nice. 1.4.
Nice, nice. 제가 얘 거 가져갈게요. 들어가 계세요.
네. 한 명 더, 한 명 더 있는 거 아니야?